안녕하세요. 신기하고 재미있는 집콕 과학실험 시간입니다. 와! 오늘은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이용해 재미있는 과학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실험을 진행해 주실 양양 박사님을 소개합니다. 박사님, 뭐 하세요? 얼른 인사해 주세요.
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, 친구들.
박사님, 혼자서 뭘 드시고 있던 거예요?
으이, 사실은 너무 목말랐어.
어쩜 그러실 수가 있어요. 저도 목말라요. 저도 주세요.
잠깐! 그냥 줄 순 없지. 나는 양양 박사. 내가 낸 문제를 풀어야 콜라를 먹을 수 있다. 응, 하하하. 문제 내주세요. 자, 여기 콜라캔이 있는데 고리에 손을 대지 않고 뚜껑을 따보아라. 만약 성공하면 콜라를 먹을 수 있게 해주지. 우리 친구들도 같이 생각해보세요.
콜라 고리 어떻게 손을 안 대고 어떻게 따요? 저 안 주시라는 거죠?
무슨 소리? 잘 생각해봐. 힌트 하나 줄게. 자, 여기 이 펜을 사용해봐.
이 펜으로 고리에 안 대고 어떻게 따요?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? <laughs> 성공!
이럴 수가. 탄산음료 안에는 이산화탄소가 너무 많이 녹아있어서 캔 밖으로 나가고 싶어 합니다. 캔의 약한 부분인 입구를 문지르면 이산화탄소들이 그 부분을 뚫고 나오는 것이지요. 멈춰!
안 돼.
콜라 문제 하나를 더 내겠다. 이것을 맞추면 진짜 준다.
뭐예요? 치사하게. 어디 문제 한번 내보세요.
자, 이렇게 컵에 부은 콜라에 소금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?
소금을 넣으면 당연히 짜게 되겠죠?
그래, 한번 해봐.
으악, 내 콜라! 아까운 콜라!
첫 번째 실험에서 알게 되었듯이 탄산음료 안에는 이산화탄소가 많이 녹아있어요. 소금이 들어가면 그 이산화탄소를 내쫓고 소금이 그 자리를 차지합니다. 이때 물에 녹아있던 이산화탄소가 빠르게 공기 밖으로 나오면서 거품을 내며 넘치게 된 거랍니다.
아, 박사님 미워요.
잠깐! 이런 힘들게 하던 콜라가 더 맛있는 법. 다음 실험을 성공시키면 콜라를 줄 수도 있지.
이번에도 꼭 성공시킬 테니까 꼭 약속 지키셔야 돼요.
이런 이런 너무 자신만만한데. 자, 여기 풍선을 줄 테니 콜라를 손에 대지 말고 움직여보거라.
네? 어떻게 움직여요? 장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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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 되잖아요. 이거 어떡해요. 장풍! 와, 성공! 와, 성공! 드디어 콜라캔을 움직였다!
어떻게 해냈지? 풍선을 건조한 머리카락이나 비닐봉지, 도롯에 문지르면 정전기가 생깁니다. 정전기의 힘을 이용해서 빈 캔을 움직이게 된 것이지요. 잠깐! 풍선으로 할 수 있는 실험이 또 있지. 자, 이 물줄기를 휘어지게 해보거라.
헐, 박사님. 잠깐. 아까 풍선의 정전기로 캔을 움직일 수 있었지? 그럼 혹시 물줄기도?
성공이다! <laughs> 와! 역시 풍선에 생긴 정전기로 물줄기를 휘어지게 한 거랍니다. 실험이 잘 되려면 수돗물을 약하게 틀고 풍선을 건조한 머리에 마구마구 문질러서 정전기를 많이 발생시키면 된답니다.
수진이가 나랑 실험하는 동안 굉장히 똑똑해졌는데? 이게 다 누구 덕이다?
네, 박사님 덕이죠.
왠지 날 못 믿는 것 같은데. 좋아, 마지막 실험으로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지. 자, 여기 풍선 속에 바람을 넣어봐. 내가 맨손으로 풍선 안에 있는 바람을 빼내겠어.
말도 안 돼요. 어디 한번 해보세요.
사실은 친구가 모르게 페트병에 미리 구멍을 뚫어 놓았지요. 손가락으로 구멍을 막았다가 살짝 열면 바깥의 공기가 페트병 안으로 들어가면서 풍선 속 바람을 밀어내어 풍선에 바람이 빠지는 것이죠. 하하하하. 어때? 대단하지?
와, 역시 박사님이시네요. 여러분, 오늘 재밌는 시간 되셨나요? 여러분도 집에서 같이 실험을 해보세요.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 박사님, 저 이제 콜라 주세요.
응? 아, 콜라. 아까 실험하면서 다 써서 없어.
아, 박사님!